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스디자인의 대표이사 노경우입니다. 대구한의대학교 실내건축학 일 회 졸업생이고요. 케이스디자인은 이천구 년부터 시작된 회사이고요. 지금까지 어, 카페, 상업공간 위주로 하는 어, 전문 인테리어 업체입니다. 케이스디자인은 이때까지 저희들이 대구의 지방에 있으면서 서울에 있는 대기업들과 함께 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로서 여러 가지 브랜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베이커리 카페가 선풍적인 어, 인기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대구에서 유일한 브랜드인 우주베이커리가 저희들이 전담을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핸즈커피 같은 경우에는 어, 예전부터 대구에서 좀 오래된 어, 핸드드립을 전문으로 하는 아주 커피 맛을 중요시하는 그런 브랜드인데 전국적으로 여기다 펼쳐나가고 있는 브랜드의 회사입니다. 그 회사들과 협업을 많이 하고 있어서 저희들이 어, 지방에 있으면서도 유명한 체인 브랜드들과 협업을 할 수 있는 강점을 가진 지방 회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그 유로세라믹과 함께 대리점 협약을 맺어서 저희들이 설계했는 재료들을 그대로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자재를 유통하는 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유로세라믹이라는 자회사로 이제 케이피엘이라는 법인명을 가지고 유통회사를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내건축학과는 그 학교에서는 전반적인 디자인에 대한 원리, 어, 어떻게 해석해서 컨셉을 만들어서 어떻게 공간을 구현할까에 대한 부분들을 교육을 많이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졸업을 하게 되면 실무에서는 이제 어떠한 것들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는 것 같아서 오늘 제가 그런 부분들을 좀 설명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제가 이천구 년에 이제 그 회사를 설립하고 나서 그전엔 직장생활을 많이 했겠죠. 음, 그 상황에서 어, 여러 가지 수련은 또 많이 해야 될 부분도 있고, 뭐 만약에 예를 들면 시공 관련되는 파트라든지 아니면 설계에 대한 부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공무에 대한 부분들이라든지 여러 파트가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공과 설계를 동시에 하고 마지막에 파트에 대한 부분들을 어, 공부를 하고 나서 회사를 독립하게 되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설계, 뭐 시공, 그리고 공무에 관련되는 부분들 어떻게 알 수 있는 부분들은 이제 수업을 진행하면서 알 수 있겠지만, 쉽게 얘기하면 설계라는 부분들은 어, 내가 생각하고 있는 구상했는 부분들을 어, 클라이언트한테 보여줄 수 있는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설계 도면을 해서 정확하게 만드는 것들이고요. 시공은 그 도서를 가지고 기술자들을 데리고 현장에서 만들어지는 구조체를 만들고 마감에 대한 부분들을 붙이고 어떻게 컬러감을 내고 조명을 어떻게 설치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명쾌하게 진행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공모에 대한 부분들이 있을 건데, 거기는 어떤 파트냐면 실제로 설계를 하고 클라이언트가 좋아하는 디자인을 가지고 현장에서 만들어졌을 때 클라이언트가 돈을 얼마만큼 지불할 것인지, 아니면 경제적 예산이 얼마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지를 확인이 되지 않은 채 멋진 디자인과 좋은 시공을 하게 되면 어, 금액적인 부분들이 여러 가지로 상승되겠죠. 그러면 실제 클라이언트에 대한 사업성에 대한 부분들이 떨어질 거고, 그리고 그럼 회사에서는 한정된 금액 내에서 좋은 디자인과 시공을 마무리해야 되는데 그게 오버가 되게 된다면 회사의 운영이 힘들어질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디자인 회사를 이렇게 설립을 한다거나 회사를 운영하게 될 때는 제일 마지막에 있는 공모에 대한 부분들도 신경 써야 될 부분이겠죠. 그 제일 중요한 거는 학생들이 이제 어 시간이 날 때마다 좋은 카페, 좋은 호텔, 뭐 좋은 전시관, 미술관, 뭐 이런 그, 것들을 많이 경험을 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뭐 실제 해외여행을 많이 가서 또 많은 곳을 돌아보면 좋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 계속 경험을 많이 하다 보면 아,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다라는 것들이 항상 가지고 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아, 이 좋은 환경을 봤을 때, 좋은 제품을 봤을 때 어떻게 디자인에 적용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데이터베이스화 시키기 위해서 뭐 그림을 그린다거나 사진을 찍는다거나 해서 어, 메모를 해놓은 것들이 나중에 시간이 흐르고 나면 자기만의 어, 디자인에 대한 그렇게 어휘라 그러나 아이콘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이제 그런 영감들에 대한 부분들을 자기의 디자인에 표현하지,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당부하고 싶은 말씀은 평소에 여러분들 주변 환경을 많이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선배들도 찾고 그리고 교수님도 많이 찾아서 그런 내용들을 알아볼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